이 차 대전 당시 슈퍼솔저 프로젝트를 통해 국민약골에서 국민 몸짱남이 된 선전도구 스티브 로저스가 겨울왕국에서 잠이 들었다 깨어나 악당들과 싸웁니다. 오빠, 제 능력이 뭐야? 음, 잘생김? 이 아니라 혼자서도 얼마든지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초인이라는 것을 날이 갈수록 증명하고 있는 인류 최초의 공식 히어로, 인간 중에 제일 센 크리링 같은 존재 캡틴 아메리카 시리즈입니다. 어, 이천십일 년 캡틴 아메리카 퍼스트 어벤져가 개봉을 했어요. 제목에서도 느낄 수 있듯이 어벤져스로 가기 위한 대망의 첫걸음이라는 암시가 어, 뭐 영화 전반에 깔려있죠. 닉 퓨리가 아이언맨 일 편, 이 편에서는 뭐 이제 까메오 수준으로 나와서 관객들의 기대치를 높이는데 그쳤다면, 사실 스토리와 본격적으로 어울리게 된 것은 바로 이 캡틴 아메리카 시리즈입니다. 어, 일 편의 감독은 조 존스턴으로 로케티어, 주만지, 그리고 쥬라기 공원 삼 편을 만드신 감독님이에요. 어, 뭐 아이언맨의 존 파브로와 마찬가지로 이 마블이 어, 가족 영화 위주의 어떤 감독들을 초창기에 많이 어, 불러왔다는 게 느껴지시죠? 일 편의 이야기는 그 이제 선천적인 약골, 굉장히 이제 설정상에서도 굉장히 뭐 병도 많고 키도 조그맣고 뭐 덩치도 조그맣고 뭐 그런 어떤 이 정의감 덕후 이 스티브 로저스가 우연히 그 슈퍼솔저 프로젝트를 통해서 실험에 성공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특별한 능력을 갖게 되지만 그 능력을 전쟁터에서 쓰는 게 아니라 전쟁 자금을 어, 지원받기 위한 선전 도구로만 이용을 당하죠. 이 워낙에 이 정의, 어? 이 넘치는 스티브 로저스가 실제 전장터 안에서 어떤 위문 공연을 하다가 어, 사건에 이제, 어, 얽히면서 진짜 그때부터는 정말 슈퍼솔저에 걸맞는 어떤 능력을 보이면서 미국의 영웅이 되어간다는 얘기로 이제 진행이 됩니다. 사실 캡틴 아메리카는 이제 사십 년대에 탄생을 했던 진짜 만화에서도 그냥 나치를 무찌르는 미국 영웅을 그린 만화였어요. 그러나 시대가 흐르고 이 차 대전에서 미국이 승리를 하면서 캡틴 아메리카가 싸울 적이 없어지자 뭐 시대에 따라서 냉전 시대에서 싸움을 하기도 하고, 이제 더 이상 어, 미국을 위한 싸움이 아닌 약간 올바른, 그리고 이제 시민들을 위한 정의감이 넘치는 캐릭터로 변모하기 시작을 했어요. 바로 그런 어떤 최근에 와서 변화된 지점이 이 영화에서 굉장히 고스란히 잘 녹아 있습니다. 그러나 인지도가 떨어지는 탓에 어, 흥행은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또 이 캡틴 아메리카, 이 아메리카라는 이름이 주는 약간 어떤 이 반감, 약간 반미 정서 같은 것 때문에 미국을 제외한 나머지 나라에서는 거의 대부분 캡틴 아메리카라는 타이틀을 빼고 뭐 퍼스트 어벤져라든가 다른 제목으로 개봉을 했어요. 뭐 국내에서도 퍼스트 어벤져로 개봉을 했었는데, 저는 이제 극장 가서 어, 캡틴 아메리카 한 장 주세요 그랬더니 뭐요?
오히려 어벤져스 이후에 인지도가 생기면서 이제 나중에 캡틴 아메리카 일 편을 다시 찾아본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나왔던 주인공인 크리스 에반스는 이 MCU, 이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첫 번째 크리스입니다. 어, 토르인 크리스 햄스워스, 그리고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걔 별명이 뭐죠? 어, 스타로드. 어, 그 친구도 크리스 프랫. 아, 이 세 명의 이 삼둥이 크리스가 있어요. 여기서 크리스 에반스는 굉장히 적은 출연료를 받았어요. 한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삼억 정도밖에 되지 않는 굉장히 적은 어, 출연료를 받아서 이 영화에 출연을 했었고, 지금은 뭐, 뭐 몇백억 됩니다. 네. 역시 이 사람은 어, 직장을 잘 선택을 해야 된다라는 어떤 뼈저린 교훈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어, 사례라고 볼 수가 있겠죠. 사실 저는 캡틴 일 편을 저는 굉장히 재밌게 봤어요. 왜 그러냐면 이 로케티어를 만들었던 그 감독 특유의 어떤 스팀펑크 같은 느낌도 되게 좋았고, 이 배경이 이 차 대전이기 때문에 굉장히 리얼하게 갈 수도 있었어요. 근데 약간 공상과학 같은 어떤 영화의 느낌, 약간 만화 같은 느낌으로 접근을 했던 그 지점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어, 이 캡틴 아메리카를 요즘 현대에 맞게 잘 소개를 했다라는 점에서는 굉장히 매력적인 영화였어서 재밌게 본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나 액션은 너무나도 어, 좀 약했죠. 그거는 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뭐 액션을 그냥, 그냥 짧은 몽타주로 끝내버리더라고요. 결정적으로 이 숙적 중에 숙적인 레드 스컬의 죽음이 석연치가 않습니다. 이게 죽은 건지. 음, 재밌게 놀아? 그러니까 이게 레드 스컬이 죽, 죽었다고 해야 되나, 아니면은 그냥 뭔가 다음을 위해서 사라졌다고 해야 되나, 뭐 이렇게 애매하게 처리가 되는 바람에 아직도 팬들 사이에서는 설왕설래하는 것 같더라고요. 뭐 마블 영화들이 원래 악당들은 그냥 뭐 종이 쪼가리 수준이라서 그냥 뭐 죽었다고 칩시다. 동료로 나왔던 토니 스타크의 아버지인 하워드 스타크도 어, 토니 스타크의 젊었을 때 모습하고 별반 다르지 않게 굉장히 코믹한 모습과 어, 비슷한 어떤 이 천재적인 지능을 발휘를 하면서 캡틴을 서포트해주는 역할로 되게 매력적인 모습을 보였고요. 마찬가지로 이 캡틴의 첫사랑인 페기 카터 역시도 어, 매력적인 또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 두 분은 드라마 에이전트 카터에서 활약상을 더 많이 만나실 수 있고요. 페기 카터 같은 경우에는 이 드라마뿐만 아니라 어, 앤트맨이라든가 어벤져스 뭐 이런 영화에 이 다른 나이대로 출연을 어, 좀 하셨죠. 사실 하워드 스타크는 원작에는 없는 인물인데 어, 영화에서는 나름대로 참 잘 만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편으로 넘어가 보죠. 아, 캡틴 아메리카 윈터 솔져. 이 영화에서는 제목도 캡틴 아메리카 붙여서 개봉을 했죠. 어, 이 윈터 솔저는요, 개인적으로 제가 이 MCU 영화들 중에서 가장 최고로 꼽는 영화입니다. 아, 정말 대단한 작품이에요. 마블의 어떤 다양한 캐릭터를 가지고 정말 다양한 장르로 변주시킬 수 있구나라는 것을 어, 제대로 증명한 영화고요. 거기다가 뭐 첩보, 액션 다 잡았어요. 저물어가는 어떤 제임스 본드의 어떤 이 첩보물의 느낌이, 야, 만화 캐릭터로도 충분히 진정성 있게 다가오는구나 라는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좋아하는 영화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좋아하는 거는 바로 이 영화의 오프닝 시퀀스인데요. 그 이제 캡틴하고 이 쉴드의 요원 이 같은 팀이 납치당한 배로 이렇게 침투를 하는 장면이 있어요. 여기서 이제 팀 플레이를 하잖아요. 아, 근데 제가 봤던 이 팀 플레이를 하는 영화들 중에서 가장 최고의 명장면인 것 같습니다. 원래 이렇게 특공대들의 액션이 들어가는 영화들이 이제 종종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아직까지도 최고로 치는 거는 이제 더록의 그 오프닝 시퀀스, 그리고 제로 다크 서티의 그 마지막 시퀀스, 요 두 개에서 나왔던 특공대 장면이 가장 쫀쫀하고 보는 재미도 있고 굉장히 재밌었는데, 어, 그거를 능가하는 어떤 team-up을 선보이는 장면이었고, 캡틴이 어, 솔프를 하는 캐릭터가 아니라 이렇게 팀플을 할 때 진짜 매력이 두각되는 캐릭터다라는 것을 여실히 보여줬기 때문에 굉장히 어, 재밌게 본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막 이 어벤져스 볼 때까지만 해도 야, 쟤 능력 뭐야, 저 능력이 이거밖에 안 돼? 막 이랬었는데, 이 영화에서는 엘리베이터부터 시작해서 뭐 혼자서 비행기 한 대 때려잡는 거는 뭐 그냥 기본이고요. 헬리캐리어가 어벤져스에서 한 대밖에 나오진 않았지만 여기서는 그냥 세 대를 그냥 혼자서 그냥 막 아, 이게 막 처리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잘생김만 연기하는 배우 어, 캐릭터가 아니라 진짜 슈퍼히어로 중에서 슈퍼히어로다라는 모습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고요. 이 정부의 어떤 그 불필요한 감시 이런 것들을 조금 현 시대를 비판하는 모습도 보이고 있고, 나름대로 좀 반전도 있고, 캡틴이 생각하는 애국이라는 것이 단순히 어떤 미국을 옹호하고 미국을, 미국의 수호를 위해서 싸우는 게 아니라 또 시민을 보호하는 일이다. 그래서 총을 들이대면서 지켜줄게요, 지켜줄게요, 지켜줄게요
지켜줄게요.
하는 게 어, 보호가 아니다라는 어떤 신념을 좀 보여줬던 영화라서 어, 굉장히 아직까지도 아, 다시 볼 때마다 이 쾌감이 막 솟구칩니다. 그리고 이제 캡틴의 진짜 매력은 어떤 이 초인적인 능력도 있지만 내가 뭐 하나 하겠다 그러면 이걸 끝까지 밀어붙이는 그 신념, 그리고 그 태도, 이 행동력이에요. 어, 이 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블랙 위도우하고 많이 엮이는데 대부분의 장면이나 대사들을 어, 이 두 배우가 직접 수정도 하고 직접 작성을 해서 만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영화를 보면 굉장히 두 분의 케미가 자연스럽죠. 이러다 둘이 정분난다. 거기다가 이 날아다니는 흑인 영웅인 팔콘까지 가세를 하면서 어, 스티브 특유의 친화력을 엿볼 수가 있고요. 이 아이언맨 삼 편부터 약간 글로벌 전략을 이 마블이 펼치기 시작을 하는데, 이 수첩에다가 뭐 이게 적는 장면이 나오죠. 이게 어, 이 개봉했던 나라마다 다르게 나왔고요. 우리나라에서는 뭐 올드보이, 박지성과 같은 이런 메시지가 어, 들어가 있었습니다. 어, 팔콘의 장비 같은 경우에는 이 스타크 로고가 들어갔다고 하는데 제가 영화를 아무리 다시 봐도 잘 안 보이더라고요. 음, 눈이 좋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팔콘 역할을 맡았던 안소니 마키 같은 경우에는 이 원작의 이 쫄쫄이 를 입고 싶어 했다고 해요. 근데 이제 영화에서는 약간 밀리터리 버전으로 바뀌면서 조금 아쉬워했다고 하죠.
아, 이 캡틴의 방패 얘기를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 아이언맨 일 편의 이 뒷배경에 약간 이 씨지로 캡틴 방패의 어떤 약간 프로토타입 같은 모습이 이제 나오고, 이 편에서는 이제 그 방패를 받침대로 막 쓰죠. 그러니까 이런 어떤 Easter egg들이 사실은 이 phase one 단계에서는 진짜로 장난에 가까웠어요. 그러니까 연출팀이라든가 미술팀에서 팬들에게 어떤 서비스 차원에서 진짜 재미로 넣었던 Easter egg였는데, 팬들이 어? 이거 다음 장면에 대한 떡밥이다. 다음 영화에 대한 뭐 뭐다 뭐다 이러면서 제작자들이 어 잠깐만 이거 장난으로 넣으면 안 되겠는데? 라고 나중에서야 깨닫습니다. 그래서 토르 일 편을 보시면 뭐 타노스의 건틀렛 이런 것도 그냥 막 나와요. 소품으로. 어 근데 사실 이거는 아직 영화에서 이제 어벤져스 삼 편에서 나올 거니까. 그래서 phase 투인 윈터솔져 같은 경우에는 닥터 스트레인지의 이름이 언급되기도 하고, 그 영화는 올해 겨울에 개봉할 예정이죠. 이 편의 감독인 루소 형제는 사실 티비 드라마를 주로 만들었던 이제 헐리우드에서는 그렇게 주류 감독은 사실 아니었어요. 주목받는 감독들은 아니었어요. 이 영화의 성공에 힘입어서 시빌워 그리고 어벤져스 삼 파트 일, 이까지 모두 연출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분들이요, 이 유튜브 채널 중에 스크린 정키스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굉장히 팬이라 그래요. 근데 거기에 보시면 이 정직한 예고편 시리즈가 있잖아요. 그 정직한 예고편에서 까이지 않기 위해서 굉장히 이제 이 영화를 만들 때 굉장히 공을 들였다고 해요. 그런데 아, 이 스크린 정키스가 가만히 있을 수 없죠. 결국에는 <laughs> 정직한 예고편으로 윈터 솔저를 만들었는데, 아, 뭐 이 감독의 노력 덕분인지 몰라도 좀 덜 까였어요. 아, 나도 봉준호 감독이 엉준 무비 리뷰에서 까이지 않기 위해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아, 뭐 이런 멘트 듣고 싶네요. 어벤져스 촬영 당시 배우들에게 크리스 에반스가 오늘 술집에서 assemble 하면 부어라 마셔라 자술이 들어간다 쭉쭉쭉쭉쭉. 그리고 이제 어벤져스 일 편 쿠키 영상을 보시면 이제 이 슈아마를 말없이 먹는 이 어벤져스 멤버들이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 크리스 에반스가 이렇게 턱을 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얼굴 밑부분을 잘 안 보여줍니다. 그 이유가 그 당시에 어, 설국열차를 촬영 중이었어서 이 수염을 기른 상태였기 때문에 이거를 깎을 수가 없어서 턱을 괴고 어, 이렇게 좀 감췄다고 해요. 처음 등장했을 때만 해도 쟤는 대체 능력이 뭐야? 쟤는 히어로 맞니? 쟤는 뭐 하는 애지? 였다가 어벤져스 윈터 솔저를 더 거듭나면서 야, 정말로 멋있는 캐릭터다. 정말로 영웅 중에 영웅이다. 라는 모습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 캡틴 아메리카입니다. 사실 캡틴 아메리카는 미국의 영웅이지만 히틀러가 그렇게 주구장창 외쳤던 완벽한 아리아인의 모습과도 거의 똑같은 아이러니한 캐릭터이자 이름처럼 단순히 미국의 이익만을 수호하는 애국 꼴통 보수가 아니라는 좀 독특한 지점에 있는 캐릭터입니다. 어렸을 때 약을 잘 먹어야 건강하고 튼튼한 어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크리스 삼둥이 중에 첫째 크리스 에반스의 캡틴 아메리카 그리고 스티브 로저스 리뷰였습니다. 네, 여러분은 캡틴 아메리카 편이신가요? 캡틴 아메리카를 좀 더 응원하고 싶으신가요? 그러면 여기 맞나요? 이쪽 어느 쪽 카드가 어디에 뜨지?
요 위에 카드에서 투표해주시고 댓글 남겨주세요. 아이언맨과 캡틴 아메리카 리뷰 모두에서 중복 투표 가능합니다. 두 영상의 투표를 합계를 해서 승리한 캐릭터의 영상에 투표해주시고 댓글 남겨주신 분들 중에서 한 분을 뽑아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오월 십오일이에요. 그러면 어, 앞으로도 개봉이 계속 남아있는 어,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영화 재밌게 보시고 어, 캡틴 아메리카 일 편, 이 편도 한번 다시 보면서 제 리뷰도 같이 봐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영상 재밌으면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구독 버튼 아직 안 눌렀으면 구독 버튼 누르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꼭 투표해주세요. 안녕.